내용인데 정부 중요 분야별의 중요 분야를 평가를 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복지도 잘하고 있다. 근데 이 고용 노동만큼은 일자리인데 잘하고 있다가 25%, 26%.
해당 자료의 출처인 갤럽으로 가보죠. 전과 같이 이번에도 링크를 하단에 달아두겠습니다. 한국 겔럽 데일리 오피니언 333호가 출처입니다. 여론이 좋은 것은 알릴레오에서 보여준 패널에 여론이 나쁜 것은 없는 것 취급합니다. 구체적으로 경제, 교육, 공직자 인사라는 세 가지를 빼먹었네요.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신랄하게 분석하기 위해서 전문 영역이 되겠는데 데이터 분석을 전문으로 하는 인사이트 K. 네, 제가 독립했습니다.
전문가고 신랄하게 분석 중이라고 합니다. 최선은 다 하신 거로 본인이 그렇다니까요.
같아요. 2017년하고 2018년이. 그러니까 결국은 고용률 측면에서 보면은 큰 변화가 없고 취업자 수로 놓고 보면은 우리가 기대만큼 늘질 못했고 더더구나 지금 우리나라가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취업자 증가수에 한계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인구가 감소됩니다. 생산 가능 인구에서 한 6만 명 정도가 줄은 걸로 나오는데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생산 가능 인구의 증가로 취업자 수 증가에는 한계가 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과정상 조금 생략된 부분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용률의 개념은 간단합니다. 15에서 64세 전체 인구수 대비 취업자 수의 비율입니다. 비경제 활동 인구니 자발적 실업이니 그런 것 고려하지 않습니다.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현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일자리 지표입니다. 우선 인구 구조의 변화에 대해서 정확한 확인을 하죠. 1개월 기준 15에서 64세의 인구를 두 개의 계층으로 구분한 최근 3년간의 그래프입니다. 오렌지 색의 우상향 곡선은 25에서 64세 인구를, 하늘색의 우하향하는 막대 그래프는 15에서 24세 인구를 나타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직장 동료의 나이는 평균 몇 살입니까? 직장에서 가장 어린 직원분의 나이는 몇 살이죠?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는 15에서 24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지만 25에서 64살 인구가 늘어나는 상황이면 생산 가능 인구가 줄었다고 해도 고용률이 같다면 취업자 수는 증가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연령별 고용률 통계를 통해서 보죠. 2016에서 2018년도 연령별 고용률은 그림과 같습니다. 붉은색으로 칠해진 칸은 작년 대비 고용률이 하락한 연령층입니다. 2018년도 기준 15에서 19세 연령층 고용률이 7.4%, 20에서 24세 연령층 고용률이 43.7%이고 그 이상 연령대는 60에서 64를 제외하고는 모두 70%를 넘습니다. 연령에 따라 고용률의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공부하는 나이, 일을 시작하는 나이, 한창 일하는 나이, 일하기 힘들어지는 나이가 구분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연령층 인구를 보죠. 붉은색으로 칠해진 칸은 작년 대비 인구수가 감소한 연령층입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린 그래프대로 15에서 24세 인구 감소는 22만 9천 명이 감소하였고 25에서 64세 연령층은 16만 8천 명이 증가하였습니다.
동시에 생산 가능 인구는 약 6만 명이 감소했죠. 문제는 취업자 수입니다. 고용률이 중요하니 2017년의 연령별 고용률을 2018년도에 유지했으면 취업자 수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죠. 즉, 고용률은 2017년 것을, 인구수는 2018년도 것을 이용해서 취업자 수의 증감을 확인해보겠습니다. 붉은색으로 칠해진 칸은 문재인 정부의 취업자 수보다 감소한 연령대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에도 불구하고 2017년과 같은 연령별 고용률을 유지했다면 취업자 수는 8만 6천 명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저 자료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취업자 수가 몇 명이 증가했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인구 구조의 변화가 실제로 취업자 수 변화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고, 일자리 수석의 주장과는 반대로 아직 인구 구조의 변화는 취업자 수 증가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통계청 자료만 사칙연산 수준에서 가공해보면 알 수 있는 것을 일자리 수석은 왜 모르거나 모르는 척하는 걸까요? 가능성은 두 개밖에 없을 겁니다. 일자리 수석이 자리에 맞지 않는 무능력자거나 일자리 수석은 유능하나 그의 능력으로도 슬대칠 수 없을 정도로 문재인 정부가 낸 성과가 참담하거나 어떤 취급이 좋으신지 선택은 일자리 수석님이 하시겠죠. 그가 무슨 선택을 하든 저는 존중합니다. 다음화에서는 일자리 수석이 소득주도 성장 실패를 인정하고 비판한 부분을 다룹니다.